<clears throat> 제가 이 자리에 <laughs> 나오게 된 거는 제가 원래 웃기는 놈이 아닙니다. 웃길 줄 몰라요, 저는. 근데 예전에 우리 사모님께서 저한테 부탁하신 게 있었는데 제가 거절 한번 했다가 어마어마한 돈 손해 입었어요. 제가 진짜 큰 돈 손해를 입어가지고 사모님 부탁하시면 무조건 나가겠다, 앞으로 무조건 해야겠다 해가지고 마음 먹었습니다. 온 마음과 정성 다해서 사모님 시키면 꼭 해야지, 딱 세 번까지만. 그래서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사모님 두 번째. 하나 남았어요, 하나. 자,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이렇게 많은 남녀노소가 이렇게 함께 계신데 이렇게 같이 웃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나이 연세 드신 분들, 젊은 친구들 웃기는 게 쉽지 않아서 요즘은 좀 비디오 세대잖아요. 좀 비디오를 좀 보여드리고서 좀 재밌는 시간 가질까 합니다. 혹시 올해 여러분 한참 한국에서 떴던 가장 큰 유행어가 뭘까요? 아세요? 자, 아시는 분? 의리! 의리 아세요? 저기 미국에 일찍 오신 분 잘 모르겠지만은 한국에 김보성이라는 영화배우가 있습니다. 액션 영화배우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의리를 강조해요. 친구들 술 사주고 밥 사주고 돈 꿔주고. 그래서 예능에 나올 때마다 항상 의리를 강조하는데 그게 하도 떠가지고 CF까지 찍었어요. 의리란 CF. 그래서 그 찍은 CF가 굉장히 대박 터뜨렸거든요. 근데 저희 교회도 이런 의리파들이 있더라고요. 꼭 오후 예배 끝나면 이분들이 모여서 옷을 갈아입고 교회에서 뭔가 분지 일을 하십니다. 근데 보니까 정말 이분들 의리로 똘쩍 뭉쳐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시는데 한번 동영상 보겠습니다. 불 좀 까주세요. 네, 방금 보신 동영상 보셨습니까? 등장인물들한테 제가 사전 얘기 없이 찍어서 죄송합니다만 김신 장로님, 이영은 장로님, 또 우리 개성훈 장로님, 우리 관리위원장이신 개성훈 장로님을 위시해서 이 세 분들이 늘 교회 가시면 정원 관리하시고 그 추운데도 항상 청소하시고 항상 전기 담아 다 가시고 본인들의 시간과 돈을 쓰시는 아주 의리파들이십니다. 여러분들 이분들한테 한번 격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물론 이분들 위해서 같이 일하시는 분 동역자 많이 계십니다. 다른 집사님, 저는 많이 계신데 우리 또 세 분들이 항상 주축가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계시죠. 네, 끝으로 여러분, 이번 주는 우리 미국 고유의 명절 Thanksgiving입니다. 한국으로 따지면 추석 한가위입니다. 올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가족들과 모여서 여러분들 같이 음식 나누면서 교제하시고 또 훈훈한 시간 맞기 원하는데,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우리 Thanksgiving 한가위를 맞이해서 한 말씀 전할 말씀 있겠습니다. 이 말씀 듣고 우리 이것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릴리리야 릴리리야 니나노.